에이.
오늘 크로월당 let's go. <laughs> 형이 너무 맛있어서 반하면 안 된다.
에.
나만 먹을 거야.
빡세게 한다.
싹쓸이 할 거야. 에이. 어, 왜 이렇게 꾸미고 왔어? 짜증나게. 아, 갸루 비싼 진짜 짜증나. 어, 어, 싫어. 어, 소금, 소금 크로와상 출시했대. 여덟 개짜리 매장에서
주문하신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나는 여기 버터치즈 좋아하거든. 버터치즈 집에 싸갈 거 한 개. 깨르 참 예쁘다. 작은 아메리카노.
콩 한 쪽도 나눠 먹자고.
자, 콩 한쪽도 나눠 먹는 우리. 먹어봐. 따뜻하지?
응.
이거
와, 장난 아니지?
맛있다.
뽀또 먹어, 뽀또. 우리 가족이 제일 좋아하는 거.
그래 뭐.
어때? 완전 맛있지?
너무 맛있는데 그것도. 적당히 달고 적, 적당히 짭짤하고.
진주에 이런 게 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러워.
진주의 명물. <laughs>
나 이거 생크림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기본을 한번 먹어봐야지.
완전 달달구리해. 갓 나온 거라서 맛이 없을 수가 없다니까. 한 개 더 먹고 가자.
이게 내 거야?
애기 첫 세트 더 먹고 가자.
응.
한 개.
응.
어, 어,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뭐 주셨는지 한번 볼까?
좀 궁금한 거 못 참지. <laughs>
나 이런 걸 좋아하는데.
갈릭 어니언 맛있겠다. 우리 이거 먹을까? 또 먹게? 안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어, 밖에 개더워 지금.
너무 더워.
죽을 뻔했어, 방금.
안 죽었잖아.
아, 다행이다.
<laughs> 죽었으면 됐지.
안 죽었으면 됐지. 내가 써줄게. 나 못 믿어?
응?
<laughs> 나 못 믿어 응 했는데.
나 칼 들었어. 안 죽었잖아.
얘는 먹어도 배가 안 불러.
그럼 위에 뭔가 라이트하다 그래야 되나?
응. 되게 생각보다 가볍지. 그래서 나도 되게 먹자는 거야.
혼자 세 개도 안 하다 이거.
진짜. 나 혼자서 여덟 개 다 사. 내가 여덟 개짜리 두 개 사서 여덟 개 혼자 나 먹고 가족들 여덟 개 주고.
맛있어.
그때 진짜 한창 완전 미쳐가지고.
음.
인스타도 막 펴져 있어.
저 알파카 있다.
<laughs> 이게 미안하세요.
이거 좀 저렇게 똑같이 생겼을까?
아니 그래서 우리 교회 목사님이 내 생일 선물로 알파카 무드등을 사줬어. <laughs> 난 얘기한 적도 없거든.
우리 중에 사봐야겠다.
아, 여기 일찍 오기 잘했지. 근데 나는 크로플보다는 일반 크로와상이 더 맛있더라고. 크로와상은 뭔가 겉은 바삭한데 안은 또 겹겹이 있으면서 좀 부드러우면서도 이 소스가 잘 어우러지면서도 그걸 촥 감아가지고 혀로 그걸 느끼는 그것 때문에 먹는 거잖아.
그리고 식사를 합시다.
<laughs>
정민 살 빠졌다.
나?
아 짜증나. 일부러 내 옆에 앉았지.
살 안 빠졌는데?
얼굴 살이 좀 빠졌는데?
고생을 해서 그런가?
아, 출동 갔다 오고 막 이러고 하면 고생하고 하면 입맛이 좀 떨어지지 않나?
떨어진 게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안 될 것 같은데.
아, 맛있는 거 보면 입맛이 늘어나겠지.
그래 그래. 그런 줄 알아.
나 응급실에 가 있어.
나는 원래 여기에 과일 종류들을 위주로 많이 먹었었거든. 막 청포도나 뭐
어, 저도 없던데?
그러니까 청포도가 없어서 맛이 없어. 여기 청포도, 블루베리 그리고 뭐 있지? 근데 블로그 보면 나오는데.
시즌이 아닌가? 청포도가
아, 제철 과일만.
그래서 그런가 봐.
빵 자체가 맛있어서 근데 뭘 어.
어, 빵이 너무 맛있어. 뭔가 비결이 있나 봐. 이 버터를 뭐 세계 삼 대 버터?
음.
되게 좋은 버터 쓰신대. 그래서 버터 풍미가 좋은 것 같아.
이거 먹으니까 치킨 먹고 싶다.
음. 어, 어니언 치킨!
<laughs> 음, 아니야, 치킨 먹고 싶다. 여덟 개 사가야겠다. 여덟 개 만 원이면 진짜 괜찮지.
고객님 이거 네 개 하셨잖아요. 저희 박스로 사시면 좀 더 저렴하시거든요. 좀 바꿔드릴게요.
진짜 맛있다. 영수증 리뷰하면 버터 한 개 주신대.
응?
영수증 리뷰하면 버터 한 개 주신대.
버터? 내가 그때 열 달에. <laughs> 니 그때 오이사 먹는다 그러면서 여기 밖에 나갔어.
아, 오이 서기가 내가 트리마스 생각 같이 살거든.
꺄니 옆에 딱 붙은 거야.
나도 나도.
기생충 마냥.
<laughs>
<laughs> 내가 레시피 다 줄게.
나도 바로 때려치우고 서울 갈래.
나 결혼도 하지 말라고?
결혼하세요.
<laughs> 결혼하세.
그래, 같이 살면 되지 뭐.
빵 한 칸만 주세요. 쉐어하우스, 쉐어하우스. 성옥이 베란다. 나 다용도실.
<laughs> 니는 그 보일러실.
경비실.
<laughs> 구씨 구씨 아저씨.
어울림 구씨 잘 어울림. 경비, 경비실 너무 잘 어울려.
이거 뽑은 거 같다.
뽕 뽑았어. 뽕 뽑았어.
카드를 회수해주세요. 카드 및 거스름돈을 회수하여
결국 포장해 가시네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예.